오케이. 자, 오늘 보면 스클래시라는 검으로 싸우는 게임입니다. 온라인으로 싸우는 거요. 자, 온라인 가보겠습니다. 들어와봐. 사람이 있어? <laughs> 사람이 있어? 연장이가 들어왔습니다. 시작했습니다. 나요. 나 캐릭터 고른다. 야, 누구 할까? 진무. 마스크 바꿀 수 있어. 와우. 이걸로 하겠어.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때리지 마. 기다려. 칼. 아, 잠깐만. 아예, 싸가지 없는 놈아. 아, 죽었어? <laughs> 아, 한 방 때리면 끝이야? 이게 막기인가? 이게 발차기 <laughs> 가까이 다가오지 말라고. 헛! 헛! 도망가. 헐, 헐. 헐, 차! 아, 뒤로 빠지면서 때리네요. 기를 모아서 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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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같은. 아, 2대0. 자, 키를 좀 확실히 알아야 된다. 이거 발차기. 발차기인데 왜 손으로 때리는데 발이 나가는 것 같지, 이거? 때리려고 할 때 막아보겠습니다. 때리려고 할 때 막아. 썰어버려. 아! 아, 뭐야? <laughs> 쟤 왜 이렇게 잘해? 기를 모아서 찔러. 그렇지! 뒤질라고 그냥. 발차기를 싹. 그렇지, 발차기. 아, 오케이. 느낌 왔어. 쟤 왜 저래? 왜 이렇게 힘들어해? <laughs> 뭐, 왜 이렇게 힘들어해? 뭐지? 기력을 다 썼나? 2대3. 나이스. <laughs> 가서 공격하자면서 패링! 딱 막아주고 여기서 공격. 아, 잠깐. Parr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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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고! 아, 씨. 이게 딱 막으면 내가 봤을 때 여기 그 기가 있잖아. 쳐! 그렇지. <laughs> 기습 공격. 기를 제가 다 쓰게 만들어가지고 내가 그때 노려서 공격할 수 있는 것 같아. 여기서 막았어. 뭐야? 뭐야, 썰렸어? 막았는데 나 parry 했는데 4대3 개빡치네. 앞으로 다가가서 치려고 할 때 내가 공격. 아! <laughs> 아니, 이 녀석 개고수였다니. 하지만 다음에 다시 만날 땐 널 발라주겠어. 자, 튜토리얼은 끝났고요. 그녀가 들어왔다. <laughs> 그녀에게 질 수 없다. 이번엔 새로운 거 해볼게요. 이자나기? 준비됐나?
성화 하자 킥킥킥킥이요.
기를 모으고 바로 들어가서 잠시만. 그렇지, 썰어버려. 그렇지.
예진님.
들어가서 막아주고 막아주고 막았거든? 막으니까 기가 생기네. 아, 서로 칼질을 할 수가 없어. <laughs> 기가 없으면 칼질을 할 수가 없구나. 기를 다 쓰게 만들자. 그렇지. 기 다 썼어. 썰어. <laughs> 아, 나 알았다. 발차기 하는 거 있지. 그게 상대의 기를 빼버리네. 가까이 접근해서 발차기 하고 썰어버려. <laughs> 오케이. 가까이 접근해서 막아버려. 썰어버려. <laughs> 접근했다가 빠졌다가, 아, 너무 많이 썼다.
접근했다 빠졌다 접근했다 공격! 안돼! 아! 안돼! 썰렸다! 착착! 깜짝 놀랬지? <laughs> 착착! 깜짝 놀랬지? 깜짝 놀랬지? 어? 깜짝, 깜짝 놀랬지? 일로 와봐, 엄마 새끼야. 아, 저 친구의 발차기가 저 딱따구리구나. 깜짝 놀랬지 그냥. <laughs> 기 모았다. 안 돼! 어! <laughs> 어떻게 된 거지? 길 모아서 때리는 거를? 뭐야? <laughs> 와서 그냥 맞아줘 버리기.
I cannot let you continue, Amaterasu.
응, 죽어라. 그가 들어왔군. 7라운드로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안 보여.
Can you survive my storm?
와, 개쩐다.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면 3만 추 ㅋㅋㅋ.
패링 했고. 나 키 왜 이렇게 커? Parrying, parrying. 썰어버리게! 방금 봤나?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몰랐겠지. 패링을 딱 써주면서 썰어버리게! 패링을 써주면서 라는 말도 페이크였다. 바로 <laughs> 썰어버리게! 이 녀석. 이 친구가 키가 커가지고 거리가 되게 길어요. 되게 좋아요. 올. 올. 패링 했는데? 어씨, 막았는데? 어씨. 그럼 가까이 갔다 빠졌다가 빠져. 아, 씨. 왜 안 빠지냐? 얘. 컨트롤 미숙. 미숙 테이크. 끝까지 빠져보지. 나는 더 이상 뒤로 물러날 곳이 없다. 이것이 바로 배산임수. 아니, 배산임수가 아니라 사면초가. 아, 사면초가 아니라 뭐냐? 뭐지? 썰어버리게! <laughs> 좋았어. 배수의 진 그래. <laughs> 그러니까 발차기를 한번 성공하면 얘 기가 없어지잖아. 썰면 돼. 패링을 할 수가 없어. 난 다시 배수의 진을 치겠다. <laughs> 난 도망갈 곳이 없지. 너에게 기회를 주지. 내 칼 길이를 보았느냐? 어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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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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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는 척하면서 기 모았다가 썰어버리게! <laughs> 마지막 판이군. 지금 기 상당히 많이 썼거든요? 안 돼! 뒤를 내줬군. Parry, parry. 썰어. 잠깐, 오우, 쉣. 오우, 야. 나 기 다 썼어. 발차기가 먹힌 것이지. 하지만 다쳤지. 썰어버리게! 넌 너무 넘어갔다. 거북목이군. I win. 다음 들어오시오. 연장이군. 복수를 하러 왔다. 아, 복수가 아니라 이기겠다. 자, 저희가 오른쪽이네요. 오른쪽에서 해보긴 처음인데. 순환우 얘로 해보겠습니다. 개 무서워. 개 무서워. 개 무서워. 뭐야? 야, 나 발차기를 했거든? 그거를 맞받아 쳐가지고 칼로 썰어버리네? 미친 개고수였네? 와, 이걸 막아? <laughs> <laughs> 아니, 말도 안 돼! 죽어. 긴장 타야 돼. 깜짝 놀랬지? 가는 척하면, 가는 척. 아우, 야, 왜 이렇게 키가 커? 나 뒤로 뺐잖아. 아니, 미치겠네, <laughs> 진짜로. 파악이 안 돼, 파악이 안 돼. 아니, 뭐야, 진짜! <laughs> 아니, 내 녀석 뭐냐? 아니, 최종 보스였나? 내가 다시 연마해서 돌아오겠다. 그래, 너로 연마를 해야겠어.
ㅋㅋㅋㅋㅋ.
아, 기 모아서 때리는 건 패링이 안 되나 보다. 와, 이거 개 좋아, 이 캐릭터. 개멀어 사정거리. 죽어라. 너는 가서 설거지를 더 하고 와라. 아직 칼을 잡을 때가 안 됐다. 수세미를 더 잡고 오도록. 새로운 녀석이군. 큰 변씨. 자, 내가 했던 캐릭터 뭐지? 얘야? 피지컬 좋은 애. 얘지? 기 모았다. 쟤 기 모았다. 나도 기 모았다. 썰어버려! 아예 너무 아깝다. 깨비. 내 기 없네? 나도 기 없다. 둘 다 없다. 둘 다 없다. 둘 다 없다. 둘 다 없지만 너가 다가와서 너가 죽음. 내 이름은 티라미수. 아마테라무스. 보였냐? 썰어버리기. 죽어버려라. 나약한 녀석. 집에 가서 양동이 좀 더 나르고 와라. 다음! 제가 기 모으는 거 내가 패링 해볼게. 안 돼. 아, 되네? 된다! 기 모으고 때린 것도 parry가 된다. 타이밍만 잘 맞추면 되는 거야, 막는 거. 죽어라, 이 녀석. 너는 가서 화장실 청소를 좀 해라. 자, 다음. 아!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최종 보스가 벌써 나왔군. 오케이, 하지만 나 그 키 큰 피지컬 좋은 애로 내가 한번 해보겠다. 같은 건가? 쟤도 아마테라스인가? 와, 이걸, 와, 쟤, 딸! 나 어디 보고 있냐? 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가 아니라 내가 이겼어. <laughs> 똑같은 캐릭터라 헷갈렸다. 뒤로 빠지기, 뒤로 빠지기. 씨, 와, 이걸 썰어? 깜짝 놀랬지. 기 안 모으고 썰어버리기. 오늘을 기다렸어. 복수를 하러 왔다. 와, 씨. 맥생 맥하. 꺼져. 뭐야, 썰렸어? 와, 씨, 2대2. 아. 아! 이날을 위해 연마했다. 내가 이기고 있어. 침착하면 돼. 내 저 녀석은 왜 이렇게 겁이 없는 거지? 겁대가리가 없다! <laughs> 정말 겁대가리가 하나도 없는 녀석이야. 하지만 여기서 기를 모으겠다. 아, 너무 짧다. 패링! 기 모아서 빡! 돌아서 빡! 아! 씨. 아, 똑같이 했는데 왜 내가 지지? 기세에서 밀리면 안 돼. 기세 싸움이다.
아니 뭐냐고요? 왜 썰린 거냐고 방금은! 내가 패링을 했는데. 어씨, 얄미워. 얄미워! <laughs> 진짜 왜 얘를 못 이기겠는 거야? 아니 쟤 뭐야? 더 연마하고 오겠다. 그래, 아무나 와봐.
우주하마 그 손으로 가서 책상이나 더 닦고 와라.
<laughs> 알겠어.
어?
방 청소 좀 하고 올게. 사정거리. 사정거리로 썰어버려야겠다. Parry, 너 귀엽지롱. 죽어. <laughs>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말이야. 다음. 그래. 얘 해봐요.
Let us cross blades.
Parry했고 너 귀엽고 귀엽고. 아, 아이, 죽어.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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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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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없다. 쟤 없다. 아이씨. 꺼져! 뭐 할라 하지 마! 할라 하지 마! 할라 하지 마라. 할라 하지 마라. <laughs> 아! 아, 아니 이걸 썰리다.
저기요, 저 아래층인데요. 새벽에 쿵쿵 좀 대지 맙시다.
<laughs> 지금이야! <laughs> 촘 들어와.
신입사원 조씨는 과장님 같다요.
아, 뭐야. 생각보다 칼질이 빠른데? Parry 했는데. 방심했군. <laughs> 아니, 이런. 어! 아니, 이 녀석! 드디어 졌군. 한 수 더 배우도록 하지. 어? <laughs> 고수다. 고수를 만났군. 스승님, 복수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저에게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여기서 청출어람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맞다이 까버리면 내가 제일 세. 그렇지. 그렇지. 죽으실 때가 됐습니다, 스승님. 저의 복수의 칼날을 함께 갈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스승님. 다녀오겠습니다. 그럼 하산하도록 하죠. 이제 보스가 나타나도 두렵지 않다. 나의 원수여, 들어왔군. 원수와의 결투. 5라운드로 가겠습니다.
We shall have a glorious duel.
해보자. 아니, 최종 보스도 저걸로 바꿔왔어? 뒤지세요. 너는 티라미수일 때만 셌던 것이냐?
아니 뭐야. 씨, 나는 기모하고 했고 쟤는 기를 안 모으고 했는데 내가 지는 이유가 뭐야? 아씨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니 쟤 뭐지? 아니 미쳐. 뒤져. 용서하지 않겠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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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야, 좋았다. 둘이 서로 동시에 기모인 것 같거든요 이거. 아니 왜 내가 지냐고. 뭐냐고 이게. 대체 뭐가 문제냐고. 아니 뭐냐고. 아, 맞 이겼다. <laughs> 이제 마지막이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진짜. 아 진짜 개빡친다.
Thank you for this fight.
아니 거리를 개잘 재네. 안되겠어. 나의 주 캐릭터로 다시 한번 해본다. 죽어. 또 같은 캐릭터군. 응, 죽어. 응, 죽어.
이 정도면 저분에게 채널 넘겨주고 물러나자.
응, 죽어.
게임 유튜버는 저분이 해야겠다.
응, 죽어. 아, 씨. 야, 미쳤다. 레드선 왜 이렇게 잘 써? 아니, 근데 parry를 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아니, 미치고 환장해버리겠어, 그냥. 죽어! 아니, <laughs> 아니. 와, 씨, 뭐지? 안 되겠어. 다음 다른 걸로 해봐야겠어. 또 똑같은 거야, 나랑? 아씨. <laughs> 진짜. 개발하다 개빡칠라 그래, 그래, 개 같은 거 그냥. Nice. <laughs> Nice, 이겼다.
이렇게 갚아줬다니 연상언니 멋지다.
어이씨. 아니, 똑같이 했는데 내가 왜 지는 거야? 아니, 진짜.
You weren't strong enough.
<laughs> 너무 싫다. 전략을 바꿔야겠다. 진무로 가겠어. 또 미러전이냐. 내가 파란 얼굴입니다.
죽어. 호도!
그러니까 여기가 게임 유튜버 연장님 채널인 거죠?
호도도! 호도! 아니 미쳤나봐. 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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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썰어버리라고! 어딜 보냐고! 호도! 살려주세요! 아! <laughs> 호도! 호도! 다 썼다. 긴 와서 아씨, 아 똑같이 나오네. 썰어. 그렇지. 아니 막 누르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이제 방금 봤지? 막 당황해가지고 막 누르는 거. 호도! 호도! 아이씨! <laughs> 아니 막 누르는 것 같은데? 이게 몇 개로 보이냐? 아이씨. 아니 뭐. 네.
우리 하마 발렸어요. 물결표. 그래요 그래요 물결표 그래요.
이 새끼 사기야. 아니 분명히 막 누르는 것 같은데?
이적이.
얘로 해본다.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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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안해, 개 같은 게임. 안해! 개 같은 게임 그냥. 해똥 게임. 핵이네 저거.
하마야 내가 보기에 연장이가 일부러 기분 상할까봐 져주면서 한다. 사내자식이 여자한테 빡종하네.
허허, 어이가 없네 그냥.
ㅋㅋㅋ 잼 썼어요.
에? 난 재미가 없었어. 난 한 개도 재미가 없었어. 마우스는 왜 이렇게 느려졌어 이거 그냥 그지 같은 거 이거.
우자마 어린이 삼촌한테.
비돌이.
뭐 임마! 방청소 놔야겠다 그냥.
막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
퇴!
그냥 저분이 개고수야.
야, 나 막 안 눌렀어. <laughs> 너랑 동급 취급하지 마. 제일 기분 나쁘네 그냥. 나는 막 안 눌렀어. 아니 어이가 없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